안녕하세요. 꿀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쉽팜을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기초적인 교육방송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그 럭키박스 민팅 영상을 올린 이후에 카톡방도 그렇고 디스코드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문의를 받았어요. 어디서 이거 땅 사야 돼요? 어떻게 minting할 수 있어요? 라는 굉장히 기초적인 질문이 많았는데, 사실은 minting 같은 경우에 물론 이게 뭐 경쟁이 엄청 심한 minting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준비를 많이 할수록 추후에 이득을 볼 확률이 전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서 제 나름대로 또 이런 여러 꿀팁들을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minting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minting은 총 세 가지 그룹에 대해서 minting이 이루어집니다. VIP, standard, public. 그러니까 VIP 그 조금 대량 holder들을 위한 정책이고, standard는 게임에 참여하고 있는 holder들, 그리고 public은 그냥 일단 럭키박스를 사고 싶은 사람들. 사실상 이거는 이제 모두에게 기회를 열어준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땅을 가지고 있다면 이 두 번째 standard pasture owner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땅만 가지고 있어도 요거를 노릴 수 있어서, 기본적으로 제가 뭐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한테 10개의 땅을 사서 VIP minting을 하세요라고 추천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땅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그래서 단순히 그냥 standard 쪽으로 minting을 하시고 땅을 구입하셔서 양을 한번 꾸려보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건 이 스냅샷 시점이 22일 오후 7시 이전에 땅을 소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땅을 구매하시려고 한다면 오후 7시 이전에 땅을 구매하셔야 돼요, 꼭. 그리고 세일 디테일을 보면 VIP가 당연히 대량 holder 우대 정책이니까 수량은 standard랑 비슷할지라도 가격이 더 쌉니다. 그리고 아마 VIP가 경쟁이 훨씬 더 널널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 VIP minting에 참여를 할 거고요. 아마 2000개가 다 소진될 때까지 열심히 minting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한 110 나이팅게일 토큰 정도를 준비해 왔어요. 그럼 한 40개 정도? 그리고 게임이 이제 조금 인기 있어지고 더 비싸지면 이제 쉽팜 자체의 럭키박스 가격이 한번 올랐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standard 박스는 아마 땅을 한 개 이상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꽤나 조금 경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public minting가보다 0.55 나이팅게일 토큰 더 저렴해요. 현재 시세로 한 15,000원? 제가 영상 찍은 이후에 한 20% 정도 나이팅게일 토큰이 다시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한 10% 정도 빠진 거를 제가 확인을 했는데 아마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 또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나이팅게일 토큰을 구매하게 되면 또 오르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public sale은 이제 나이팅게일 토큰 3.5개를 사용해서 2315개의 상자 중에 한 개씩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위에서 우선 선순위로 참여하실 수 있는 게 있다면 먼저 참여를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남는 나이팅게일로 public 박스까지 만약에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사실 VIP보다 3만원 정도 더 비싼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사는 거는 이제 본인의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애매하게 여기서 VIP 박스를 많이 못 구했고 minting 경쟁이 심하다고 하면 public 박스에서도 전 충분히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세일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요 할인 코드 GGGGG 6% 할인 받는 이 코드를 입력, apply를 누른 다음에 구매를 하면 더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6%면 꽤 큽니다. 그래도 한 뭐 4,000원에서 6,000원씩 할인받고 사니까 최소 양 땅을 구축하려면 3개 정도는 사시잖아요. 그래서 뭐 10,000원 이상, 뭐 10클레이, 20클레이 정도 무조건 세이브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 나이팅게일 토큰을 어떻게 구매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부터 상세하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나이팅게일 토큰을 위해서 클레이스왑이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할 겁니다. 이 클레이스왑이라는 사이트는 이 클레이튼, 저희 카이카스 지갑은 만들어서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카이카스 지갑에 클레이튼 옮겨 놓은 걸로 이제 나이팅게일 토큰을 바꾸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swap란을 누르시면 됩니다. swap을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기축은 클레이로 저희는 거래를 할 거죠. 클레이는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클레이튼에서 이 토큰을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다양한 토큰을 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나이팅게일 토큰이니까 저희는 NGIT라고 칠게요. NGIT라고 치고 이런 식으로 이게 그렇게 뭐 엄청 많이 팔린 토큰은 아니라서 이런 경고 메시지가 뜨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이제 나이팅게일 토큰이 내부적으로 조금 그런 입지를 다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 요거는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뭐 100개 정도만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3.5개 퍼블릭 하나 minting할 정도의 나이팅게일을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swap을 눌러주시면 여기서 교환하기를 누르면 자연스럽게 수수료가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면서 swap이 일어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바꾸지 않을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이팅게일 토큰을 자기가 구매하시려고 하는 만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스탠다드 세일에 대부분 참여를 하시겠죠. 그래서 3 나이팅게일 토큰을 사용을 해서 2000개를 사셔야 되니까 2000개 중에 몇 개를 사셔야 되니까 어느 정도 좀 넉넉하게 드리는 걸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추후에 다시 먹이값으로 마드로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클레이튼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왜냐면 만약에 스탠다드에서 제가 3개를 살려고 했어요. 좀 많이 한다고 해볼게요. 한 6개를 살려고 했는데 뭐 5개밖에 못 샀습니다. 근데 개수를 딱 맞춰 준비해놨어요. 그럼 퍼블릭 박스가 판매가 하나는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0.5 나이팅게일 토큰이 모자라서 이걸 못 사게 되면 뭐 swap에서 바꾸고 오고 보면 이게 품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내일 minting의 화력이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쉽팜을 봐서 지금 현재 쉽팜의 추세를 봤을 때는 지금 노는 땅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노는 땅을 놀리지 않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minting에 전 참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냥 단순 시세 차익을 노리고도 박스 세일에 왠지 참여를 할 것 같은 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VIP나 스탠다드가 오히려 더 빨리 팔릴 것 같다는 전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기존에 노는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번 minting을 전 벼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실수를 안 하시기 위해서 어느 정도 조금 넉넉하게 버퍼를 잡고 나이팅게일 토큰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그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그래서 진입을 하시려는 분은 나이팅게일 토큰을 럭키박스 minting을 위해서 꼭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는 땅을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퍼블릭에서 럭키박스만 minting을 해서 내가 내다 팔 거야 하시는 분은 땅을 굳이 안 사셔도 돼요. 하지만 게임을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라면 어쨌든 땅을 살 거죠. 그럼 땅을 살 거라면 이 standard box minting 혜택도 저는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2일 오후 7시 이전에 땅을 무조건 사야 돼요. 그럼 땅은 어떻게 사냐? 저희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오픈시랑 팔라스퀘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전 오픈시만 사용을 했어요. 근데 팔라스퀘어에서 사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애초에 팔라스퀘어 자체의 플랫폼 수수료가 오픈시보다 낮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때문이겠죠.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팔라스퀘어가 조금 이용이 복잡해서 이 영상이 꿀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일단 오픈시 먼저 볼게요. 오픈시에서도 많은 분들이 쉽팜을 어떻게 찾아요? 그리고 그 땅은 어디서 찾아요? 너무 아이템이 많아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여기 검색에서 이렇게 쉽팜을 치시면 가장 많은 게 리스팅 되어 있는 요 녀석이 있습니다. 22만 개. 왜냐면 모든 NFT가 다 이 쉽팜이랑 contract 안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그 아이템들이 속해 있어요. 물론 마켓을 이용하는 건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그 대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는 다양한 필터가 이런 식으로 이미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주 오픈시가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는 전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싸도 여기서 살 수밖에 없죠. 편하니까. 여기 보시면 이 pasture capacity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땅에서 몇 마리의 양을 수용할 수 있는지의 양인데 이걸 가지고 저희는 땅에 그 필터링을 통해 땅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그냥 가볍게 minting에 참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3땅을 사시겠죠. 그럼 3땅을 사실 때 이 3을 눌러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땅만 이렇게 리스팅이 돼요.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248 클레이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4땅, 조금 나는 한번 콤보도 노려볼래 해서 4땅을 사시려는 분은 4에 체크를 하시면 또 이렇게 4땅 가격이 나옵니다. 현재 445네요. 그리고 5땅 같은 경우에 5땅만 체크를 하면 이렇게 5가 나오고 5땅이 아마 제일 비쌀 거예요. 1000 클레이가 넘네요. 1100 클레이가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땅을 사시면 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한번 팔라스퀘어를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만약에 처음 진입을 하시려고 하신다면 돈을 조금이라도 아끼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팔라스퀘어로 일단 들어갑니다. 팔라스퀘어의 주소는 pala.world예요. 그냥 구글에서 팔라스퀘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팔라스퀘어 마켓 제일 위에 있는 pala.world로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팔라스퀘어가 들어와져요. 그러면 이제 뭐 거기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퀘어라는 게 있어요. 스퀘어 보이시죠? 이 스퀘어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런 식으로 뜨는데 팔라스퀘어가 뜨고요. 팔라스퀘어가 뜨면서 저희는 쉽팜을 찾아야 되죠. 그럼 여기 프로젝트 검색에 쉽팜을 검색하셔도 돼요. 그럼 바로 나옵니다. 쉽팜이라고 치면 아마 쉽팜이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될 거예요. 그럼 얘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다양한 아이템들이 이제 리스팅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coughs> 근데 여기는 오픈시랑은 다르게 필터가 없습니다. 필터가 없다는 건 그럼 어떻게 땅을 찾아요? 이렇게 아이템이 많은데 라고 하는데, 한 가지 장점은 뭐 이게 단점인지 장점인지 모르겠지만 팔라스퀘어 자체에 올라와 있는 물량 자체가 많지 않아서 저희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여기서 가격을 낮은 순이 아니라 높은 순으로 이렇게 sorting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땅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 올라가 있죠. 보시면 아까 전에 4땅 같은 경우에 최저가가 440이었죠. 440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지금 팔라에서 보면 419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445였죠. 445, 55 이렇게 돼 있는데 팔라스퀘어에는 아직 419짜리 매물이 남아 있어요. 그렇다는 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적어도 35클레이 이상, 25클레이 이상 싸게 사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돈을 버시는 거예요. 그러면 4땅 같은 경우에는 근데 매물이 없습니다. 심지어 5땅은 아예 매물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4땅 같은 경우에 한 여기 정도까지가 이득이겠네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아마 운이 좋게 이걸 보신다면 한 두 분 정도는 4땅을 사시는 이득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근데 3땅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꽤 많은 매물이 올라와 있어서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조금 내리면 3땅이 나와요. 근데 3땅 가격이 오픈씨 기준으로 최저가가 248이었죠. 그리고 물량도 248, 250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팔라스퀘어를 보시면 굉장히 싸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219에 굉장히 많은 수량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픈시에서 250에 살 거 팔라에서 사면 30클레이 살 수 있다. 그래서 작은 땅으로 사실 거면 무조건 팔라스퀘어 이용을 추천드리고요. 이것 역시도 그냥 오픈시처럼 똑같이 가지고 있는 클레이튼을 변경해서 하면 됩니다. 저도 안 해봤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pclay라는 걸로 swap만 해주면 되는 것 같네요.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pclay를 클레이로 바꾸는 거고 조금 UI가 편하진 않네요. 클레이튼을 바꾼다고 하면 클레이튼의 일정 수량을 이런 식으로 pclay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픈시에서 쓰는 wrapped clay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사시면 30클레이 정도 더 싸게 사실 수 있겠죠. 적어도 뭐 한 개씩 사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열 몇 개가 넘는 물량을 싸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참조하셔서 양쪽 다 비교해 보시는 게 좋아요. 쉽팜 쪽에서도 싸게 올라온 물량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니 오픈시에서도 이 두 개를 비교해 보시고 지금은 현재 팔라가 압도적으로 싸다는 거, 이 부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가지 주의할 점이 제가 minting을 준비하면서 떠올랐어요. 일단 첫 번째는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22일 오후 7시 이전에 개수를 맞춰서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VIP를 노리시는 분이라면 10개, 그리고 스탠다드를 노리시는 분이라면 10개. 이게 뭐 리얼 월드에 있건 메타 월드에 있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를 꼭 맞춰둬야지만 이 럭키박스 minting이 가능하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이전에 맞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 minting이 뭐 9시라고 해서 오후 9시니까 허겁지겁 준비하셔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주의할 점 하나 더 적을게요. 22일 금요일 오후 9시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늦으면 다 팔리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 이 부분이 많은 분들이 놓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클레이튼을 딱 맞춰서 입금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앞서서 이 나이팅게일 토큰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이걸 넉넉히 준비하라고 하셨죠? 했죠. 수수료로 들어갈 클레이도 넉넉하게 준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쉽팜 쪽에서 contract을 잘 짜서 한 번당 수수료가 얼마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수수료가 많이 올랐죠. 클레이튼 체인 자체의 수수료가 많이 올라서 수수료 부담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의 그 contract이 좀만 복잡해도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부과될 수도 있고, 그 수수료가 뭐 많다고 하더라도 뭐 0.3 클레이, 0.4 클레이지만 뭐 10개, 20개 minting 하시다가 클레이가 부족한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럼 갔다 오는 동안 시간 낭비되고, 그러면 또 minting 실패할 확률 높아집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실패할 수도 있고 그 수수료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준비를 하자 라는 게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여기서 절약하는 그런 돈을 다 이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면 더 많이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꼭 할인 코드 사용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무조건 이득이에요. 6% 할인 그냥 해주는 거니까 사용을 하셔야 되고, 제가 첫 번째 minting 럭키박스에서 한 30 몇 개를 minting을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이걸 매번 입력하진 않았던 것 같고, 한 번 입력을 하고 apply를 누르는 순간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이 되면 새로 그냥 apply 한 번 누르고 구매하시면 돼서 사실상 minting 시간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세 개의 박스에는 뭐 각각 입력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쉽팜 특성상 뭔가 minting 한 번, 이 럭키박스 한 번 구매할 때마다 그 다시 막 새로 고침해서 들어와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많은 박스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개의 쉽팜 창을 띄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한 번 한 다음에 transaction 넘어갈 때 새로 고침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창을 열어서 쉽팜 또 다시 로그인하고 지갑 로그인 한 다음에 계속해서 박스 구매를 시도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10개 이렇게 20개 띄워놓고 하나씩 해요. 하나씩 누르고 넘어가고 두 번째 거 누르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저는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본인마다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번에도 많은 럭키박스를 확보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럭키박스 3차 럭키박스 minting을 통해서 쉽팜에 입문을 하시거나 혹은 3차 럭키박스 minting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약간 놓치실 수 있는 그런 팁들에 대해서 전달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뭐 팔라스퀘어 같은 거 이용한다거나 할인코드 입력, 그리고 넉넉한 클레이랑 나이팅게일 준비해 놓는 거, 그리고 7시 이전에 땅 꼭 맞춰 놓으시는 거 정말 잊지 마시고 꼭 준비하셔서 minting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성공하고 제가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마 전 어느 정도 성공을 하면 럭키박스를 오픈도 할 거고 노멀량들 중에 일부를 그 morphing 또 시킬 거기 때문에 그 morphing하는 영상도 또 추후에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물론 럭키박스 안에선 데코레이션도 같이 나오니까 그 데코를 판매할 수도 있겠고 그 데코 자체를 또 업그레이드해서 데코 효율을 증가시킬 수도 있겠는데 그 부분도 이번 럭키박스 minting을 통해서 데코가 더 많아지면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쉽팜 관련된 소식은 누구보다 빠르고 더 꿀같은 양질의 정보 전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